사랑하는 여러분, 6월 23일 화요일 하루 10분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같이 찬송가 365장입니다. 찬송가 365장 1절만 찬양하고 예배를 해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하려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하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혹여 우리들 중에 마음속에 근심 있는 이들이 있습니까? 주님, 용기를 내어 하나님 앞에 다 아뢰게 하시고 슬픈 마음이 있을 때도 주님 앞에 다 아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뢰는 자마다 주 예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그 근심과 걱정을 다 해결해 주시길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입니다. 룻기 3장 16절에서 18절입니다. 룻기 3장 16절 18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룻이 시어머니에게 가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어떻게 되었느냐 하니 룻이 그 사람이 자기에게 행한 것을 다 알리고 이르되 그가 내게 이 보리를 6번 대어주며 이르기를 빈손으로 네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하니라. 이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나오미는 삶의 연단, 시련을 많이 겪었던 사람입니다.
모압 지방이라는 이방 족속에 가서 마음고생을 많이 하고 남편과 두 아들을 잃어버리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너무 고달픈 인생이긴 하지만 그 속에서 영적인 관점, 하나님에 대한 시각, 이런 것들은 오히려 성숙해 갔던 것 같습니다. 삶의 연륜을 쌓아가면서 많은 걸 깨닫는 사람처럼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나오미가 룻의 영적 멘토가 되어서 여러 가지 지시를 합니다. 그리고 룻은 그 나오미의 의견대로 다 순종합니다. 그리고 이들이 하나님이 주신, 어쩌면 나오미에게 영적 경험을 통해서 성숙한 여러 가지 지혜대로 일을 하죠. 그것이 지금 보아스를 찾아간 것이고, 보아스에게 기업을 물어달라고 룻이 부탁을 한 겁니다. 그때 이제 보아스가 그 추수한 것 중에 보리를 6번 대어서 룻에게 주며 돌려보내고 여러 가지 약속들을 하는 거죠. 그 이야기를 다 들은 나오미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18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으라. 지금 나오미와 룻은 자기들 할 역할들을 다 했습니다. 더 이상 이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이 없습니다. 이들이 자기 할 일들을 다 하고 난 이후에 이들이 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를 이렇게 기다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할 수 없는 건 할 수 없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까지 하고 나머지는 하나님의 긍휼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 선조들, 믿음이 없었던 사람들도 이 사실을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말을 하죠. 진인사 대천명. 사람이 자기의 노력을 다 하고 나면 하늘의 뜻을 기다려라. 진인사 대천명. 지금 룻과 나오미는 자신들의 일들을 다 하고 하나님이 일해 주실 것을 기대하는 겁니다. 이거 외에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들은 기다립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하고 우리하고 좀 다른 것이 진인사 대천명이란 말을 했지 않습니까? 그냥 손 놓고 기다리는 거죠. 뭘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다릅니다. 우리들은 우리의 역할을 다 하고 난 이후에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 기도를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기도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돕자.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몸으로 움직여서 할 수 있는 일을 다 하고 난 이후에는 결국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데 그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기도로 돕는 겁니다. 애쓰고 힘쓰고 더욱 간절히 기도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당신의 뜻이 속히 이루어지기를 원하며 당신의 뜻이 능력 있게 이루어지기를 원하며 악한 것들이 당신의 뜻을 방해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일하시기를 원한다면서 깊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 일을 하는 거죠. 하나는 내 할 일들을 다 하고 내 몸으로 할 일들을 다 하고, 두 번째는 영적으로 내게 기도를 다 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 일들을 다 하고 나면 더 이상 할 수 있는 일이 없을 때 진인사 대천명처럼 그렇게 기다리는 사람도 있지만 마지막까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일을 하려고, 그래서 장깨를 부리기도 하고 모사를 부리기도 하고 관계를 꾸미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하고 나면 관계와 모사와 모략을 꾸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로 하나님이 속히 일하시도록 돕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여 지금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기도를 많이 놓아버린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이 최선을 다하고 난 이후에 기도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돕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잠깐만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룻과 나오미는 자신들이 가진 경험과 자신들이 가진 생각으로 최선을 다해서 자기 할 일들을 했습니다. 이제는 하늘의 뜻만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쉬지 않았고 기도로 하나님 일을 도왔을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 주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이들이 지금 수고하고 열심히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데 기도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돕게 하시고 할 수만 있다면 규칙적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간절히 힘쓰고 애쓰고 더욱 간절히 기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마다 기도용으로 아버지께서 오늘 예배하는 모든 이들 위해 충만히 함께하여 주시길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